택시는 결국에는 회전율, 택시도 회전율이잖아요. 손님을 빨리 내려주고 또 다음 손님을 빨리 태워야 그만큼 또 매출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정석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2일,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32분입니다. 어느덧 길고 길었던 추석 연휴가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벌써 오늘 일요일이죠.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평소와 같이 열심히 일하고 푹 쉬고 평범한 그런 일상을 보냈습니다. 명절에 저는 어디 안 가기 때문에 쭉 그냥 일을 했어요, 다. 그래서 평소와 다르지 않은 일상을 보냈고요. 다만 이제 개인적인 볼일도 좀 보고 일도 바쁘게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광주 다녀온 이후에 중간중간 영상 촬영은 하긴 했는데 사실 영상을 업로드 할 만한 그런 영상을 마땅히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중간 영상은 지금 빠진 상태고요. 그래서 10월 1일 날은 휴차로 광주를 다녀왔고 10월 2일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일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일했는지 간단하게 정리를 먼저 하고 오늘 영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집에서 이렇게 일한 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서 나왔어요. 10월 1일은 광주 갔다 온 휴차날이라 금액 얼마 안 하고 갔다 왔고요. 10월 2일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10월 2일 오후 5시 14분에 일을 시작했고요. 총 6시간 40분, 자정까지 6시간 40분 정도 운행을 했죠. 매출은 19만 9,270원. 이날은 광주 갔다 온 여파로 조금 피곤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늦게 나와서 시작을 했고 매출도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시간당 3만원은 넘는 금액을 했죠. 그리고 10월 3일 이제 평소 루틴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0시부터 4시까지 새벽에 4시간 운행을 했고 오후에는 6시 30분부터 또 자정까지 영업을 했습니다. 총 9시간 30분 운행을 했고요. 매출은 34만 5,560원, 시간당 36,000원 정도 매출했습니다. 그리고 10월 4일 새벽 영업은 0시부터 4시까지, 그리고 오후 영업은 6시 50분부터 자정까지 했는데요. 총 9시간 10분 정도 운행을 했고 매출은 30만 780원, 시간당 32,000원 정도.
그리고 10월 5일 새벽 영업은 4시까지 했고요. 오후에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7시 13분에 첫 배차를 받았는데요. 이날은 그래서 총 8시간 50분 정도 운행을 했고요. 매출은 34만 6,210원, 시간당 39,000원 정도. 이날은 굉장히 효율이 좋은 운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월 6일 새벽 영업, 왜 일찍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 안 나요. 근데 2시 30분까지 영업을 했고 오후에도 늦게 나왔습니다. 이거 추석 당일이라 아버지 계신 납골당에도 갔다 오고 또 어머니하고 이제 저녁도 먹고 뭐 이러다 보니까 조금 일하는 시간이 많이 짧았네요. 그래가지고 총 6시간 30분 운행을 했고 매출은 23만 600원, 시간당 35,000원 정도 금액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월 7일 다시 평소대로 새벽 4시까지 운행을 했고 오후에는 6시 30분부터 나와서 일을 했습니다. 총 9시간 30분 운행을 했고 매출은 34만 910원, 시간당 35,000원 정도 금액을 했고요. 10월 8일 4시까지 새벽 영업하고 7시부터 나와서 오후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총 9시간 운행을 했고 매출은 32만 960원, 시간당 35,000원 정도. 그리고 10월 9일 새벽에 4시 30분까지 일을 했어요. 왜 그랬는지 기억 안 나요. 뭐 어디 멀리 갔다 왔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세종 갔다 왔다. 새벽에 세종 갔다 와가지고 조금 늦게 끝났어요. 집에 갈래다가 콜 멈춤 안 해놔가지고, 세종 가는 시계외 콜이 들어오는 바람에 조금 늦게까지 운행을 했고요. 오후에는 6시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총 10시간 30분 운행을 했는데요. 매출은 31만 1,430원, 시간당 29,000원 정도. 그리고 10월 10일은 휴차날이었습니다. 휴차 영업 45,900원 하고 그냥 일찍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0월 11일 어제죠. 휴차날 저녁에 오랜만에 몇 달 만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또 술을 한잔 마시는 바람에 새벽 영업을 못하고 대신에 푹 쉬고 점심부터 나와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오후 2시, 12시부터 나와서 일을 시작했고 오후 2시 30분까지 2시간 30분 정도 안영업을 하고 식사하고 잠깐 쉬고 오후에 5시부터 다시 영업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총 9시간 30분 운행을 했고 매출은 28만 120원, 시간당 3만원 정도 되는 금액을 했습니다. 그래서 10월달 현재 매출은 총 276만 3,160원 했습니다. 어제까지, 10월 11일까지. 평소보다 7, 8, 9월달 대비 하루 평균 매출이 좀 떨어졌어요. 근데 일한 시간이 확실히 줄어드니까 매출이 줄어드는 게 맞는 거죠. 이것저것 좀 개인적인 볼일도 있었고, 또 영상 편집한 날 좀 늦게 나오기도 했고, 그런 게 있어서. 그런데 아직 오늘이 10월 12일밖에 안 됐습니다. 일할 수 있는 날이 아직도 많이 남았죠. 남은 날들 열심히 달리면 됩니다. 오늘 새벽에 영업 17회 운행했고요. 새벽 4시까지 일했는데요. 수익금은 16만 2,120원 해놨습니다. 지금 시간 이제 오후 5시 42분. 잠깐 충전소 가서 충전하고 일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도 한 10시간 그 정도밖에 일 못할 것 같네요. 자, 얼른 휴게소래. 충전소 가서 충전하고 오후 영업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가스가 이렇게 절반 넘게 있어요. 그래도 제가 지금 충전을 하러 가는 이유는 중간에 일하다가 이제 끊기지 않고 일을 하려고, 제 배도 든든히 채웠는데 차도 일단 든든히 채워주고 이따가 흐름 끊기지 않게 열심히 달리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거의 일 시작하기 전에 가스를 충전해 놓고 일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밥 먹는 우리 가게하고 가스 충전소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굳이 안 넣고 시작할 이유가 없죠. 네, 이렇게 가스도 충전 완료했고요. 또 일하면서 마실, 제가 즐겨 마시는 할매가 커피도 한 잔 준비했고요. 모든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이제 오후 영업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첫 콜 들어왔습니다. 조금 들어오는데 오래 걸렸네요. 여기 근처에서 원래 콜 자주 울리는데 벌써 6시 3분인데 거의 한 5분 이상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지금 얼른 손님 모시러 이동해 봅니다. 네, 첫 번째 운행 마쳤습니다. 원래 처음 손님 목적지는 여기 북명동의 똥광 노래방 사거리였는데 중간에 지인분하고 통화하시면서 백안회로 오라고 하는 상대방의 목소리를 저도 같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사실 이게 저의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일을 좀 빨리 할 수 적응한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녁에 손님들이 어디로 가는 그런 손님들이 많잖아요. 음식 드시러 나가시는 손님들이 많잖아요. 어디 식당 이름 얘기를 들었을 때 생각보다 또 제가 아는 식당이 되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배달 대행 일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식당 위치를 조금 많이 알다 보니까 그렇게 중간에 손님이 얘기하는 걸 들었을 때 거침없이 목적지를 찾아갈 수가 있고 내비 변경 없이 헤매지 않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택시는 결국에는 회전율, 택시도 회전율이잖아요. 손님을 빨리 내려주고 또 다음 손님을 빨리 태워야 그만큼 또 매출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소소하지만 제가 드리는 자그마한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길론이 밝고 그런 게 일하는데, 일을 빨리 적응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중간중간 이렇게 제가 생각했을 때 왜 매출이 많이 나왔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왜 매출을 어떻게 많이 찍었는지, 제 기준에 꿀팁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렇게 영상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중간 점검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9시 5분이고요. 3시간 정도 일했죠. 수익금은 23만 8,320원. 아까 16만 몇천 원이었는데 그럼 한 7만원 정도, 3시간에 7만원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건수는 29회. 3시간 동안 12건 운행했어요. 아까 9시 40분쯤에 내덕동에서 오창 들어오는 손님을 태웠어요. 그래서 오창에 10시쯤 손님 내려드리고, 지금 10시 45분 다 돼가는데 오창에서 시내발이 이제 2개 탔어요. 한 17,000원? 2개 합해서? 그래가지고 일산남 먹자 쪽에서 대기를 해보는데 콜이 너무 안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험을 하러 갑니다. 공항에 지금 일본에서 들어온 비행기가 10시쯤 들어왔고, 제주에서 오는 비행기들이 10시 한 20분, 30분 그때쯤 들어오더라고요. 손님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고 또 차들이 많으면 손님을 못 태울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대박. 어차피 손님 못 태우면 그냥 율량동으로 나가면 되니까 하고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었는데 공항에서 콜이 들어왔어요. 가는 길에 픽업거리가 한 4km 나왔거든요. 예, 근데 이런 걸 촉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또 콜 받으러 갑니다. <laughs> 이거는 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각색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리얼이에요, 리얼. 아무 생각 없이 그래, 공항을 한번 가보자 하고 출발을 했는데 공항 가는 길에 콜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대박. 공항에 차도 많은데 손님이 콜을 불렀어요. 아, 오창에서 탈출 못하나 걱정돼서 공항 쪽으로 방향을 잡았었는데 진짜 운 좋게 공항에서 콜을 받았습니다. 공항까지 한 4.5km 남아있는데 콜이 들어왔어요. 근데 아까 제가 참 짧게 찍었는데 그 공항에 차들 되게 많이 서 있었어요. 그리고 차들이 계속 들어가고 있었고, 근데 그 와중에 운 좋게 픽업거리도 멀었지만 제가 콜을 받아서 다행스럽게 여기 청주 봉명동으로 복귀했습니다. 근데 11시 10분인데 한 50분 남았네요. 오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10월 12일 영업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매출은 31만 800원 했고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
12일 마감 영상을 찍다가 콜이 들어와서 운행을 계속 이어서 하다 보니 벌써 시간이 새벽 2시 50분이 됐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고민을 했는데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새벽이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경험상 손님이 가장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을 해야겠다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계속 어떻게 또 콜이 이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래서 12일 매출은 31만 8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10시간 운행했습니다. 시간당 31,000원 정도 매출을 했습니다. 영상 보시는 우리 택시 하시는 시청자분들, 일요일인데도 오늘 비도 오고 했는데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얼른 집에 올라가서 오늘 또 담은 영상들 편집을 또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